자, 영상으로 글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글쿨은 global cool time 약자인데, 공유하는 쿨 타임이라는 뜻인데, 가장 쉽게 이해하려면은 글보다는 영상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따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은 지금 스킬을 보시면은 평타를 누르면은 뭔가 <clears throat> 두 방까지는 빠르게 돌아가지만 세 방째 느리게 돌아가는 게 보이죠. 이렇게 스킬에서 한 바퀴 돌아가는 거를 global cool time이라 그래요. 근데 이게 공유하는 스킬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찌르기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찌르기를 누르게 되면은 2번, 4번, 그리고 저는 이거 Z를 F로 바꿨기 때문에 아무튼 Z 그리고 V도 그렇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V는 아니네요. 2번, 4번, Z, C 이렇게 총 4가지가 global cool time을 공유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글쿨 걸리는 스킬들은 이 스킬을 썼을 때 다음에 이 스킬들은 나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찌르기를 한 다음에 2번으로는 캔슬이 어렵다는 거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찌르기 다음에 2번을 연타를 해도 2번으로 찌르기를 캔슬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찌르기 다음에 global cool time이 걸리지 않는 3번이나 왼쪽 버튼이나 V나 범베나 이런 거는 찌르기를 캔슬할 수 있다는 뜻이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이런 식으로 찌르기를 캔슬하고 그 스킬들이 나가는 것. 이걸 알고 있어야지만 스킬 연계기 만들 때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검사가 주력으로 쓰는 청검 콤보 같은 경우에 어떤 걸 먼저 써야 될지 잘 모르시죠. 이럴 때는 global cool time을 이해하시면은 충분히 쉽게 콤보를 만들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은 청검 다음에 C에 뇌령이 생기겠죠. 뇌령이 글쿨이 공유가 안 되기 때문에 V 다음에 C, 그 다음에 3번, 4번, V, X 이런 순으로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돌리는 식으로 글쿨이 공유가 안 되기 때문에 빠르게 누르는 대로 스킬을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조금 번외편이긴 한데 응용해서 쓸 수 있는 스킬 몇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어떤 거냐면 불소는 선모션 그리고 후 자세가 되는 스킬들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끄령검 같은 건데 이거는 만렙돼서 비급으로 배우는 스킬이지만 끄령검을 날렸을 때 판정 먼저, 자세는 후예요. 근데 그 판정은 사라지진 않아요. 이게 뒤에 나오는 자세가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다른 스킬들을 우겨 넣을 수가 있는데, 그걸 이용해서 할 수 있는 청검 콤보나 아니면 막기를 응용해서 쓸 수가 있는데, 물론 효율이 좋다고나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스킬을 조금 더 파고들어서 이해하게 되면은 좀 더 자신의 플레이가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끄령검 다음에 막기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끄령검을 하자마자 1번을 누르게 되면은 자세는 발도 자세로 바뀌는 끄령검이기 때문에 발도 자세에서 막기가 나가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간이 24초이기 때문에 자, 1번 누르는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나름 자신 있다고 한 번 눌렀더니만 안 되네요. 자, 연속으로 두 번, 세 번씩 막 눌러볼게요. 자, F 누르자마자 1번 연타. 자, 다시 한번. 자, 이런 식으로 발도 자세지만 막기가 되죠. 그리고 풀려도 다시 발도 자세. 이걸 응용해서 또 쓸 수 있는 방법은 돼지 가르기하고 번개베기가 쿨일 때, 그냥 번개베기가 쿨일 때 보통 청검 자세를 쓰면은 청검 다음에 횡이동을 쓰거나 백스텝을 쓰기도 하죠. 하지만 번배가 쿨, 이렇게 쿨이라고 하더라도 자세를 바꿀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좀 전에 비영검 다음에 막기를 쓴 것처럼 비영검 다음에 청검을 누르면은 바로 청검을 발도 자세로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고인이라서 좀 실수가 좀 많은 편이라 양해 부탁드려요. 자, 무조건 빨리 누르면 돼요. 무조건. 자, 8초, 5초 뒤에 하도록 할게요. 자, 번배는 없다고 가정하고 이런 식으로 바로 끄령검을 쓰자마자 청검, 그러면 발도 자세가 바로 되죠. 횡이나 백스텝을 쓰지 않고 끄령검과 청검만으로 자세를 바꿀 수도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건데, 이런 스킬들은 사실 인터넷에서 이걸 쓴다고 해서 딜이 더 많이 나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식의 스킬 응용을 갖게 된다면은 남들이 하지 못하는 플레이를 하면서 조금 더 게임의 재미를 찾을 수가 있을 거예요.